사 번 두 자연수 에이비에 대해서 A 검정 세모 B는 에이비의 최소 공배수이고 A 흰 세모 B는 에이비의 최대 공약수이다 라고 할 때 보기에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그랬어요. 기역에서 최소 공배수와 두 수의 최대 공약수가 같으면 두 수가 같은 수인 것이다. 여기서 우리가 해주듯이 A를 최대 공약수가 있다고 했으니까 에이비에 G 곱하기 A라고 그러고 B를 G 곱하기 B라고 하고 에이비는 서로 소인 더 이상 공약수가 없는 자연수라고 봐주면 이때의 최소 공배수는 최대 공약수 곱하기 두 인수 에이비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고요. 이 최대 공약수를 G라고 보기로 했죠. 이걸 때 기역을 봐주면 어, 최 이거는 최대 공약수하고 최소 공배수가 같다는 얘기니까 최소 공배수 L과 G가 같다. 이 L은 다시 G 곱하기 A 곱하기 B인데 이 두 개가 같다는 얘기는 양쪽의 G를 어, 나눠주면 A 곱하기 B가 일이 되어서 자연수 에이비가 일인 경우는 A가 일이고 B가 일일 때죠. 그래서 A가 여기에서 G가 A가 일이니까 A가 G가 되고 B도 B도 일이니까 B도 G가 되어서 에이비가 같은 수이다. 예, 기역은 맞는 얘기고요. 니은, 니은에서 A와 B의 최대 공약수가 일이면, 일이면 최소 공배수는 A 곱하기 B이다. G가 일이면 최소 공배수 G 곱하기 A 곱하기 B는 A 곱하기 B가 되겠죠. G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이것은 그러면 여기 A가 여기 G에다가 일을 넣으면 A가 되고 B는 B가 되어서 어 그쵸? 요 그 최소 공배수가 소문자 에이비가 되는데 어, 이 A와 A, 그 다음 B와 B가 같으니까 이게 A 곱하기 B가 된다. 이것도 맞게 되는 겁니다. 니은도 맞는 얘기고. 그리고 뒷번 어떤 수와 십의 최소 공배수가 그 십이 되려면 여기에 들어가는 수는 요 뒤에 있는 십의 약수 중에 하나일 때 그 십의 약수와 십의 최소 공배수가 그 십이 되는 거죠. 십의 약수일 때 일, 이, 오, 십일 때를 보면 일과 십의 최소 공배수는 십이겠죠. 십이 돼야지 가장 작은 공배수가 될 거니까 이와 십일, 이와 십일 때도 나누기 이를 해주면 이는 이, 이, 오, 십, 요 세 개 곱하면 이, 오, 십이 되는 거죠. 그리고 오와 십일 때를 보면 오로 나눠주면 오로는 오, 이십, 요 세 개 곱하면 오, 이십, 십과 십일 때는 당연히 십이 최소 공배수가 될 겁니다. 그래서 육 세모 n이 십의 약수일 때 어, 이 조건을 만족을 하는 거고요. 디귿번에 육 세모 n이 십의 약수일 때 일, 이, 오, 십인 경우에 요걸 만족하는지 있는 이걸 만족하는 n이 있는지 찾아봐 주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요 하얀 세모는 최대 공약수죠. 육과 n의 최대 공약수가 일일 때 어떤 수와 육의 최대 공약수가 가장 큰 공약수가 일이라는 얘기는 서로 공통된 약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경우 육과 서로 소인 오와 칠이 n의 될 값, n값이 될 거고요. 두 번째, 육과 n의 최대 공약수가 이라는 얘기는 이의 배수이면 n이, n이 이의 배수일 때, 배수일 때, 어, 두 수의 공약수가 이가 되겠죠. 그리고 그러면 이하고 육의 최대 공약수 이고요. 사일 때 또 이가 되고요. 근데 육일 때는 육과 육의 최대 공약수는 육이 되죠. 그래서 육은 안 되고 팔, 팔일 때 팔과 육의 최대 공약수 이, 이가 되는 게 맞죠. 이렇게 되고 세 번째, 이번엔 육과 n의 최대 공약수가 오일 때 육하고 오는 서로 소기 때문에 공통된 약수를 갖는 n이 없죠. 이런 만족하는 n은 없다. 그 네 번째, 육과 n의 최대 공약수가 십일 때 육 자체가 십보다 작은 수기 때문에 육과 어떤 수의 공약수, 어, 육의 공약수에 십이 들어가 있지 않으니까 이런, 이러한 경우에 n도 없다. 그래서 어, 요 위에 거를 만족하는 n값은 오, 칠, 그 다음에 이, 사, 팔 이렇게 다섯 개가 있겠네요. 만족하는 개수는 n의 개수는 다섯 개이기 때문에 자연수 n은 여섯 개이다 한 디귿은 틀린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맞는 것은 기역, 니은 이 번.